제 이름은 신희수. 올해 47입니다. 다방을 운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젊은 시절 저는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 같았습니다. 가난한 집안 형편에 일찍이 사회생활에 뛰어들어 동생들 학비 대고 부모님 생활비 대느라 제 앞가림은 뒷전이었죠. 20살 결혼이라는 것을 했지만 이내 남편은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린 나이에 혼자가 되고 보니 그저 살아가기 위해 발버둥 치는 나날의 연속이었죠. 다방을 시작한 것도 그런 절박함 때문이었습니다. 밤낮 없이 일하며 다방을 제 삶의 터전으로 일구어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을 일만 하며 살아왔습니다. 연애나 사랑 같은 건 사치라고 생각했고 외로움을 느낄 틈도 없이 바쁘게 지냈죠. 하지만 가끔 문득 찾아오는 깊은 밤의 정적 속에서 밀려오는 외로움은 저를 옥죄어 왔습니다. 이대로 늙어 죽을 때까지 혼자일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도 있었고요. 그런 제 삶에 어느 날 갑자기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58살의 이재환 씨. 그는 늘 오전에 다방에 들러 따뜻한 쌍화차를 시켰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단골 손님 중 한 분이었죠. 푸근한 인상에 늘 미소를 머금고 있던 그는 조용히 책을 읽거나 신문을 보곤 했습니다. 특별히 말을 많이 하지도 않았고 저 역시 손님들에게 먼저 말을 거는 성격이 아니었기에 그렇게 며칠이 흘렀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 손님이 뜸한 오후 이재환 씨는 평소처럼 쌍화차를 시켰습니다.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는데 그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더군요. 사장님, 혹시 외로울 때 어떻게 하시나요? 뜬금없는 질문에 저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나왔습니다. 글쎄요, 저는 외로울 틈도 없이 바빠서요. 그렇게 대답했지만 사실은 가슴 한구석이 쿡 찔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조금씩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건설 현장에서 잔뼈가 굵었고 몇 년 전 아내와 사별한 후 홀로 지낸다고 했습니다. 자식들은 다 출가해서 제 앞가림하며 살고 있다더군요. 서로의 비슷한 처지 때문이었을까요? 우리는 금세 가까워졌습니다. 그는 저에게서 젊은 시절의 열정과 치열함을 보았다고 했고, 저는 그에게서 오랜만에 느껴보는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공허함을 알아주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그렇게 그의 쌍화차는 제 외로움을 녹이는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재환 씨와 저는 매일 만났습니다. 그가 다방에 오는 시간이 제 하루의 낙이 되었죠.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는 제 다방의 작은 의자에 앉아 제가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기도 했고 가끔은 힘든 일 있으면 말하라며 따뜻한 조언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에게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제 마음속에 작은 파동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그에게 무심코 제 젊은 시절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혼자가 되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얼마나 외로웠는지. 제 이야기를 듣던 그는 말없이 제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하고 투박한 손에서 저는 처음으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이 사람에게 저는 잊고 살았던 설렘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우리는 다방 문을 닫고 함께 늦은 저녁 식사를 하거나 산책을 했습니다. 소박한 시간이었지만 제 마음은 마치 20살 소녀처럼 두근거렸습니다. 재환 씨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는 것을 눈빛으로 느낄 수 있었죠. 그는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희수 씨를 만나고 나서야 제 삶에 다시 색깔이 입혀지는 것 같아요. 마치 오래된 흑백 사진이 컬러 사진으로 변한 듯 말이죠. 그의 고백에 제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흔들렸습니다. 우리는 조금 더 과감해지기로 했습니다. 다방 문을 일찍 닫고 영화를 보러 가거나 교외로 드라이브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손을 잡고 걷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주변 시선이 두려웠지만 그와의 시간이 너무나 소중했기에 그 모든 것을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지난 세월의 아픔을 위로해주고 함께 웃고 함께 울었습니다. 처음으로 함께 영화관을 찾았을 때의 기억이 생생합니다. 젊은 연인들 사이에 섞여 앉아 팝콘을 나눠 먹는 순간 저는 마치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재환 씨는 슬픈 장면에서는 몰래 눈물을 훔치기도 했고 코믹한 장면에서는 아이처럼 크게 웃었습니다. 그의 꾸밈없는 모습에 저는 더욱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밤늦게 다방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제 손을 꽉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평범한 데이트를 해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희수 씨 덕분에 잊었던 행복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그의 말에 제 가슴은 다시 한번 쿵 내려앉았습니다. 평범함 속에서 비범한 행복을 느끼는 우리 두 사람의 모습이 어쩌면 더 애틋하고 절절하게 다가왔습니다. 주말에는 사람들이 뜸한 인근 공원이나 강변으로 산책을 나섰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던 손잡는 것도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재환 씨는 제 손을 잡을 때마다 엄지손가락으로 제 손등을 부드럽게 쓸어주곤 했습니다. 그 작은 스킨십 하나에도 저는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그의 눈빛은 늘 따뜻하고 저를 향한 애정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제게 잊었던 여성으로서의 존재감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저는 거울을 보며 오랜만에 화장도 곱게 하고 옷차림에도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만나면서 제 삶은 색깔을 되찾은 듯 했습니다. 함께 식사를 할 때면 그는 항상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먼저 챙겨주었고 제가 먹는 모습을 행복하게 바라봤습니다. 식당 아주머니들은 우리를 신혼부부라도 되는 양 덕담을 건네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색한 웃음을 지었지만 마음속으로는 알 수 없는 설렘이 피어났습니다. 저는 그의 어깨에 기대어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기도 했고 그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희수 씨, 내가 당신 옆에 있다는 걸 잊지 마요. 그의 나지막한 목소리는 제 마음에 깊이 울려 퍼졌습니다. 오랜 세월 저를 짓눌렀던 외로움의 무게가 그의 다정한 말 한마디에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재환 씨에게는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아내는 일찍 떠났지만 자식들은 늘 아버지의 재혼을 반대했다고 했습니다. 특히 맏딸인 이미경 씨는 완강했다고 했죠. 그는 저에게 자식들에게는 아직 말할 때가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편에는 불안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재환 씨와 저의 사랑은 깊어질수록 뜨거워졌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너무나도 갈급했던 존재였죠. 하루라도 보지 않으면 숨 막힐 듯 보고 싶었고 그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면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집을 오가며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그의 집에서 함께 저녁을 준비하고 소박한 밥상 앞에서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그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직접 만들어주기도 했고 저는 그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어주며 그의 피로를 풀어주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의 집에서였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음악을 들으며 와인 잔을 기울였습니다. 불빛 아래 그의 얼굴이 유난히 편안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저 역시 그랬죠. 그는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손길에 제 몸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잊고 살았던 여인의 감각들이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희수 씨, 이렇게 편안하고 행복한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잊고 살았던, 어쩌면 평생 겪지 못할 줄 알았던 뜨거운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그의 품에서 저는 비로소 온전한 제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에게서 느껴지는 따뜻함과 강인함은 저의 오랜 외로움을 녹여주었습니다. 그의 숨결이 닿을 때마다 제 심장은 격렬하게 요동쳤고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뜨거운 불꽃이 피어나는 듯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몸과 마음을 탐하듯 갈구했고 오랜 시간 억눌렸던 감정들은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시선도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모두 사라진 듯 했습니다. 그저 서로에게 온전히 집중하며 사랑이라는 감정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그 밤은 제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황홀한 밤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행복의 잔향이 채 가시기도 전 불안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재환 씨의 딸 이미경 씨가 저희 관계를 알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다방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재환 씨가 차를 마시며 저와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된 것이었죠. 그녀의 눈은 불꽃처럼 이글거렸고 제 마음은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니, 아버지가 여기 오셨다고 해서 와봤더니 이 시간에 무슨 짓들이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고 얼굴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다방 안에 있던 몇 안 되는 손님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희에게 꽂혔습니다. 그들의 수군거림이 마치 칼날처럼 제 심장을 찔러왔습니다. 재환 씨는 당황하며 저를 감싸려 했지만 이미경 씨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제가 아버지를 유혹한 파렴치한 여자라도 되는 양 저를 쏘아붙였습니다. 저희 아버지한테 떨어져요. 당신 같은 사람이랑 어울리는 거 전 절대 용납 못해요. 그녀는 손님들이 다 들리도록 소리쳤습니다. 그녀의 말에 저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를 마치 불순한 사람 취급하는 그녀의 태도에 모멸감마저 들었죠. 제 얼굴은 화끈거렸고 억울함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재환 씨는 딸을 진정시키려 애썼지만 이미경 씨는 막무가내였습니다. 아빠, 대체 저 여자한테 무슨 마법에라도 걸린 거예요? 엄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러면 엄마 얼굴을 어떻게 봐요? 그녀의 울부짖음에 재환 씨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저에게 연신 미안하다는 눈빛을 보냈지만 어찌할 바를 몰라 보였습니다. 결국 재환 씨는 저에게 사과하며 딸을 데리고 황급히 다방을 나섰습니다. 저는 텅 빈 다방에 홀로 남아 망연자실 서 있었습니다.
손님들의 싸늘한 시선과 수군거림이 귀에 맴돌았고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끝나버릴 사랑이었나 하는 허탈감과 함께 다시 찾아온 외로움이 저를 집어삼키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 홀로 남겨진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재환 씨는 다방에 오지 못했습니다. 그의 전화도 받지 못했죠. 몇 번이나 전화를 걸었지만 그는 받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제 전화가 딸에게 들킬까 두려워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더 이상 걸 수 없었습니다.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건가? 지난날의 행복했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며칠 밤낮을 잠 못 이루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와의 짧았던 만남이 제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대로 재환 씨를 포기해야 할까 아니면 이 금지된 사랑을 위해 더 노력해야 할까 하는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재환 씨와 연락이 끊긴 후 제 삶은 다시 어둠 속에 갇히는 듯 했습니다. 다방은 텅 빈 것처럼 느껴졌고 커피 향마저 씁쓸하게 느껴졌습니다. 밤이 되면 외로움은 더욱 깊어져 저를 잠 못 이루게 했습니다. 그와의 짧았던 만남이 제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대로 재환 씨를 포기해야 할까 아니면 이 금지된 사랑을 위해 더 노력해야 할까 하는 갈림길에 서게 되었습니다. 며칠 밤낮을 고민한 끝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다고요. 저는 재환 씨를 다시 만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다 벨을 눌렀습니다. 문을 연 것은 재환 씨가 아닌 그의 딸 이미경 씨였습니다. 그녀는 저를 보자마자 차가운 시선으로 저를 노려봤습니다. 여기 왜 오셨어요? 아버지랑 끝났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경계심이 가득했습니다. 마치 제가 집안을 파괴하러 온 악마라도 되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제 심장은 다시 한번 죄어들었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이미경 씨, 제가 무슨 짓을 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저 재환 씨에게 할 말이 있어서 왔을 뿐이에요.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최대한 차분하게 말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때 재환 씨가 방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는 저를 보고 놀란 듯 했지만 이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미안함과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희수 씨 어떻게? 그의 목소리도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 역시 저와 같은 고통을 겪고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재환 씨에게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제 모든 용기와 사랑을 담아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재환 씨, 저는 재환 씨를 정말 사랑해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재환 씨는 제 삶에 다시 빛을 주었어요. 비록 주변 시선이 두렵고 자식들 문제도 복잡하겠지만 저는 재환 씨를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더 이상 혼자 외롭게 살고 싶지 않아요. 제 말을 들은 이미경 씨는 더욱 화를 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분노로 시뻘개졌습니다. 이보세요. 저희 아버지에게 무슨 수작을 부리시는 거예요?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우리 집안 망가지는 꼴은 못 봐요. 돌아가신 엄마가 불쌍하지도 않아요. 그녀의 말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제가 재환 씨를 사랑하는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요? 저도 외롭게 살아온 세월이 너무 길어요. 재환 씨는 저에게 마지막 희망이에요. 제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숨기지 않고 제 속마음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그때 재환 씨가 이미경 씨를 조용히 제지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단호했지만 여전히 슬픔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미경아, 그만해라. 그리고 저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희수 씨, 당신 마음은 알겠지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의 목소리에는 망설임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딸의 반대와 자신의 오랜 삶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알아요. 쉽지 않다는 거. 하지만 저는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재환 씨만 저를 믿어준다면. 제 말은 간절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우리 사랑을 지킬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고 애원했습니다. 그날 밤 재환 씨는 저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의 집을 나서며 저는 다시 한번 깊은 절망에 빠지는 듯 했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건가? 하지만 며칠 후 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전보다 훨씬 단호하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희수 씨, 저도 희수 씨를 포기할 수 없어요. 미경이와 다시 이야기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함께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 보아요. 그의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고 말았습니다. 너무나도 기다렸던 그의 말이었으니까요. 재환 씨는 딸과 다시 대화했고 그녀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딸에게 자신의 오랜 외로움과 저를 만나 비로소 행복을 찾았다는 것을 진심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격렬하게 반대하던 이미경 씨도 아버지의 진심과 우리의 진실된 사랑 앞에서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이미경 씨는 여전히 저희 관계를 탐탁지 않게 여겼지만 재환 씨의 진심 어린 설득과 저희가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점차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의 노력 끝에 그녀는 마지못해 저희 관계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완전한 축복을 보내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반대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저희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제 재환 씨와 저는 더 이상 숨지 않습니다. 비록 여전히 주변의 시선이 곱지 않을 때도 있지만 우리는 당당하게 서로의 손을 잡고 거리를 걷습니다. 그는 제 다방에 매일 찾아와 저를 격려하고 저는 그에게 따뜻한 쌍화차와 함께 저의 모든 사랑을 담아줍니다. 저희는 여전히 함께 영화를 보고 드라이브를 즐깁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밤을 새워가며 외로워하지 않습니다. 재환 씨의 품은 언제나 저에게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삶의 마지막 동반자가 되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힘든 시간을 함께 이겨내고 얻은 사랑이기에 더욱 소중하고 값지게 느껴집니다. 물론 저희의 황혼 로맨스가 마냥 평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굽이진 길과 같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닙니다. 재환 씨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늦은 나이에 찾아온 사랑이지만 이 사랑은 제 삶의 가장 아름다운 인생 2막을 열어주었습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려 다시 꽃을 피우듯 제 삶에도 사랑이라는 아름다운 꽃이 피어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외로움 속에 홀로 계신가요? 혹은 주변의 시선 때문에 감히 꿈꾸지 못하는 사랑이 있으신가요? 인생은 짧고 사랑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습니다. 때로는 용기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그 용기 끝에는 예상치 못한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늦은 봄날의 벚꽃처럼 아름다운 사랑이 활짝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